네, 안녕하십니까. 분당청솔의 윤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유월 모의평가가 이제 한 열흘 정도 다가왔고 오월에서 이제 유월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잖아요. 학생들 단에 보면은 일단 유월 시험에 대한 좀 압박감, 좀 잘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학생들도 상당히 많을 거고, 또 저희 전략담임들은 학생들이 처음에 재수를 시작할 때부터 마지막까지 수능을 보고 정시 원서를 쓰는 상담까지 함께 이제 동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매년 학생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아침부터 이제 저녁까지 보기 때문에 학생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직접 어떤 이론적으로 볼 수 없고 학생들의 심리적인 부분이랑 특히 이 유월 모평을 보고 나서 내가 슬럼프에 빠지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던 걸로 저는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작년 이맘때 이제 선배들은 과연 이 시기에 이 유월 모평을 앞두고 뭐 학습 관련된 부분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니고 흔히 말하는 멘탈, 이 심리적인 부분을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되는지 좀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긍정적이고 자신감의 어떤 변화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그거를 본인이 직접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돼요. 어떤 걸 해보냐면 제가 이제 작년에 이맘때 유월 시험을 바로 앞두고 나서 학생들에게 직접 작성을 했던 주간학습계획표의 양식을 그대로 캡처해서 올려드리면서 내용을 좀 정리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내 자신을 칭찬하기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일단은 나중에 시험 보고 나서 슬럼프나 아니면 시험 결과에 그 좌절하고 그때 가서 마음을 잡으려고 하면 상당히 힘들고 그때 시간과 노력은 지금 생각했던 거랑 여러분들이 몇 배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부터 내가 이제 흔히 재수를 기준으로 할게요. 저희 학원생들 기준이니까. 보통 일월달, 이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오월 말 정도 됐으면은 거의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공부를 한 거죠. 수험생활을. 지금까지 내 자신을 좀 칭찬할 수 있는 그런 목록을 한번 적어보는 걸 상당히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 학생들 같은 경우 보면은 이렇게 주간학습계획표에 이제 저는 학생들 작성을 다 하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내가 잘해왔던 점이 단 한 가지라도 분명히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그걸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 작성을 했던 학생들이 보면은 정말 대단한 그런 사항이 아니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 자, 여기 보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났던 거. 이것도 본인한테 어떤 긍정적이고 내가 작년에 하지 않았던 그런 변화, 칭찬을 할 수 있는 그런 목록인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족들에게 예민하게 대하지 않은 점, 뭐 셔틀버스 기사님께 항상 인사한 점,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칭찬을 하고, 아, 내가 이런 부분이 변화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지금부터 해놓으시면 유월 시험 이후에 이제 수능까지 본인의 어떤 멘탈을 딱 잡아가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토대로 제가 좀 정리를 해본 거를 몇 가지만 좀 취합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좀 이걸 보면서 어, 어, 나도 저건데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는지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학원 지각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 또 작년보다 집중력 시간을 증가시켰다고 생각한다. 영어 과목을 피하지 않았다. 주간학습 계획표대로 살아왔다. 학습에 임했다. 플래너의 오늘을 마무리하며 부분을 이월 십칠일 정규반부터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작성을 했다. 불필요한 이유로 친구들을 만나지 않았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조퇴하지 않았다. 재수 생활을 시작하고 단 한 번도 이 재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지 않고 항상 시간에 맞춰 규칙적으로 생활을 했다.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목표를 잊지 않고 흔들릴 때 쌤들께 도움을 요청한 점. 가족들에게 예민하게 대하지 않은 점. 힘들고 하기 싫어도 해내는 것. 절제하고 자제하는 것. 부모님과 갈등 없이 버틴 점. 자, 지금 이 몇 가지 목록을 제가 이제 취합을 해서 올려놓은 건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 작년에 선배들이 직접 작성을 한 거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내가 생활적으로 뭘 작년에 안 했던 거를 올해 하고 있는 부분의 변화는 상당히 좋은 겁니다. 자, 몇 가지 보시면, 자, 이런 거 있죠. 재수 생활을 시작하고 단 한 번도 선택을 후회하지 않은 점. 자, 내가 내 스스로 다시 한번 도전의 기회를 받은 거고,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아, 하지 말걸, 그냥 대학을 갈 걸 그랬나? 이런 부분에 후회하지 않았던 점. 그리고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겠죠. 근데 작년과는 다르게 현재 포기하지 않았다. 이런 부분도 본인에게 칭찬할 수 있는 목록인 거고, 자, 여기 노랗게 제가 체크를 해놓은 거 보면은 힘들고 하기 싫어도 작년에는 본인이 하다가 아마 포기를 하고 안 했겠죠. 근데 어찌됐든 내가 절제를 하고 자제를 하는 그런 생활적인 그런 패턴의 분석이랑 정말 내가 힘들고 하기 싫었던 것들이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물론 학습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생활적인 부분에 본인의 절제랑 어떤 자제도 있었겠죠. 그런 부분, 특히 가족들이랑 부모님과 갈등 없이 버틴 점, 뭐 이런 부분도 나온 거 보면은 작년에 내가 수험 생활을 핑계로 내 가족 구성원들, 특히 부모님들께 막대했던 그런 학생들도 있었고 나의 스트레스를 부모님께 이제 해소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었는데 현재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내가 그래도 이 부분은 칭찬을 한다 라고 쭉 적어본 내용 중에 가장 많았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본인의 어떤 학습의 성과라는 부분은 지금 제가 뭐 뭐라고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찌됐든 내가 절제하고 아, 아까 여기 나왔던 그런 목록처럼 자제하면서 정말 힘들고 하기 싫어도 내가 해내고 있다. 여러 가지 목록을 구체적으로 내가 변화한 부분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 내 자신을 칭찬하게 되면 아, 내가 정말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그런 성격이랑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가 하다 보니까 내가 좀 자신감도 가지게 되고 긍정의 변화를 가지게 되었구나 라는 부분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긍정과 자신감의 변화는 자, 여기 명언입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지라도 내 자신, 여러분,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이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 자, 내가 어떤 걸 먼저 변할지 생각을 하지 말고 나의 성적의 변화나 이런 부분은 나중에 생각하더라도 내가 작년보다 올해 긍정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고 이 부분을 내가 칭찬을 하면서 그런 부분이 학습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유월 시험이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유월 시험 이후에 수능까지의 기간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약간 내가 미진하고 변화가 좀 덜 된 그런 부분은 내가 한번 써보면서 다시 생각을 해보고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린 피티의 내용 일부처럼 어, 나도 이런 부분은 좀 변화가 됐다. 무조건 자기 자신에게 칭찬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시험에 대한 불안, 어떤 올해 수능 수험 생활에 대해서 내가 아, 변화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단기간에 그렇게 생각하고 결정 짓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의 어떤 건강한 수험 생활, 그 다음에 가장 강조하는 여러분들이 멘탈, 멘탈 관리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몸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보다는 아, 이런 부분이 내가 변화가 됐다. 앞으로 더 해야 되겠다. 그런 부분으로 진행이 된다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본인이 분명히 변화하고 긍정적으로 자신감을 갖게 된 그런 변화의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지금까지 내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칭찬할 수 있는 목록을 한번 적어보고 본인의 마음가짐을 정리하는 것도 유월 시험에 앞서서 본인의 멘탈 관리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 분당청솔의 윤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